세계에서 가장 아름다운 산은 무엇일까요? 첫 번째로 히말라야 산맥의 에베레스트. 세계 최고봉으로 유명한 에베레스트는 매년 많은 등산인들의 꿈과 도전의 대상입니다. 두 번째는 안데스 산맥의 아콩카과. 새롭고 환상적인 풍경을 자랑하는 아콩카는 등산객들에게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. 세 번째는 유럽의 몽블랑. 프랑스와 이탈리아 국경에 위치한 몽블랑은 그 아름다운 눈 위의 봉우리가 인상적입니다. 네 번째는 아프리카의 킬리만자로. 아프리카 대륙 최고봉인 킬리만자로는 그 놀라운 스카이라인으로 많은 사람들을 매료시킵니다. 다섯 번째는 남극 대륙의 빈슨 포스틱. 얼음과 눈으로 뒤덮인 빈슨 포스틱은 남극 대륙의 세련된 아름다움을 담고 있습니다. 여섯 번째는 아시아의 봉화산. 일본의 상징적인 산 중 하나인 봉화산은 전통적인 아름다움을 자랑합니다. 일곱 번째는 아프리카의 우간다 바퀴라. 대신석으로 유명한 바퀴라는 그 푸른 숲과 운치 있는 경치로 유명합니다. 여덟 번째는 남미의 리치마. 아름다운 산세와 싱그러운 풍경으로 유명한 리치마는 많은 여행객들을 매료시킵니다. 아홉 번째는 캐나다의 로키 산맥. 그 웅장한 자연 풍경으로 유명한 로키 산맥은 방문자들에게 잊지 못할 경험을 선사합니다. 마지막 열 번째는 뉴질랜드의 쿡산. 그 안개 낀 정상과 황금빛 일몰을 자랑하는 쿡산은 뉴질랜드의 자연 아름다움을 대표하는 산 중 하나입니다.